보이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어?
아 바로 오네.
어?
어 저 안 가긴 했어요. 저 애들 주도권 잡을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Q 맞추고 싶다. 마순팔 쌓고 싶다.
아 씨이오 분도 네.
이거나 먹어라.
뭐야, 이 새끼.
허, 뭐야.
이거나 먹어라.
뭐야, 주는 거니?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거나 먹어라.
마순팔 한 번만 더 돌리게 해주라, 문도야.
나도.
아,
이러면서 빡 찍을 거야.
아, 연운.
뭐 어디가 비교 비교 당해 주는데?
여기 와드 박았다.
씨, 연운 달다. 마, 마순팔? 마.
일 분이에요 일 분, 일 분, 일 분.
으!
가야 돼. 집 가야 돼. 일 분이야.
아씨, 저기 안 닿네. 집 안 가도 돼요.
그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순팔 쌓고 싶은데. 마순팔? 으, 마순팔.
어 집 끊었다.
으, 마순팔. 아, 근데 leash도 해야 되는데.
이제
저도 마순팔.
<laughs> 아니, 미쳤나봐.
아.
아 변태야?
아.
맞아 변태야? <laughs>
저 마순팔 한 쌍.
칼, 아, 칼 수납하기. 아, 등- 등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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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실.
아, 이건 만세가 안 돼. 똥, 똥스킨.
어우 안 보였다 얘.
아, 연은? 럭스가 leash 해줄 거예요.
기가 막히는구만. 감사합니다.
야 저 대놓고 라인 치네. 나 저기 있을 걸 그랬다.
이거나 먹어라.
안 맞지 병신아?
너도 맞아라. 맞네.
여기.
아,
아 이게 맞아?
정확해. 여기.
아 뭐야 이거 실화야? 미 미쳤네. 어? 야 이거 맞아 그거?
여기.
뭐야.
미친놈이랑 보여주고 일단은?
평타. 여기.
걔 미친놈이랑 보여줬어?
개잘 써. 여기. 아. 말 다 됐네.
네, 선일.
여기. 바로 연운 셔틀. 제 열심히 맞고 갔다.
어우 맞을 뻔 씨.
음, 바로 bottom 갈 걸 그랬다.
시간은 충분해.
아, 존나 아파, 미친.
가봐야겠다. 라고 하기엔 미니언 너무 느낌이야. 좀 가볼까요?
고고. 양쪽에서 쪼이기.
경운적.
먹었고 얘 여기 있다 그래. 어떻게 돈 거야 정글을 씨발.
바드 종목으로 갔다.
여기 있니? 여기 있구나.
아마 바드라 로밍 열심히 다닐 거예요.
나이스.
신발 때문에.
어?
어?
왜 들어와 이거 미친놈?
이걸 들어와? 막아주고.
퍼스트 블러드.
오 대씩 막아주고.
피해. 아!
아,
맞추고 싶다.
지면 돼요 그냥.
어?
어 시식이 안 걸려서
아, 맞추고 싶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순팔 사고 싶다. 이, 이거, 이걸로라도? 이게 안 싸지네. 여기?
못 눌러서 계속 너무 빡세.
여기. 아싸.
어? 안 맞았네? 야.
어?
씨,
아!
저 한번 가보자. 어, 걸, 안 걸려도.
이게 되나 싶긴 해요.
한번. 저거 몇 스택마다 터지는 거야?
저 패시브예요, 패시브.
패시브.
예. 뒤에. 위로
이쪽으로 가.
여기.
위로 빼면 나쁘지 않
뭐 하는데 이 새끼야.
오, 아, 나이스.
뭐 하냐고.
어 다이애나 너무 망했네.
명령이다.
아 됐다. 라인 문도
죽여라.
여기 바드.
노텔? 문도 노텔?
없네.
나 아지르야.
있긴 할 텐데. 없네?
기가 막히는구만.
잼도 어디 갔어?
새끼 어디 갔어?
잼도 바, 종목, 종목으로 갔나? 악, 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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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맞아?
타이밍 이득. 타이밍 게이득. 아질 둥둥장 슈리마의
이렇게
헷!
황제다.
아, 아!
기가
갈 뻔.
나
막히는구만.
아 아지르잖아.
와, 와, 뭐, 씨야, 뭐야. 나 애쉬한테 딜 안 했어?
<laughs> 아 근데 너 딜했으면 죽긴 했겠다 야.
아, 맞긴 하죠.
야.
그냥 온 김에 와드나 하나 박아주고 갈게.
황제님이잖아.
어, 충격에 Q도 못 맞추는 거 봐. 어?
어? 근데 패시브 뺐어요? 왜 패시브 뺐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줘.
이번에 패시브 해야 돼?
어, 우리 럭스 짱쌤.
미니언,
우리 럭스 개쌤.
나 크게 돌게.
미니언이 개 많았어.
풀 써야 돼. 풀 써야 풀 써야 돼. 풀 써야 돼. 아 이거 풀 써야겠는데?
안다, 안다, 안다. 아, 아, 달 줄 알았어.
아 아깝다. 풀 빠진 것 같아.
한 번 더 가. 기다려.
문도 좀 멋, 멋있다. 크로만가?
여기.
드라네 되게.
내가 날아나고.
너 패시브 생기겠다. 여기. 시 매날라감.
아드비야.
아.
어? 다이애나다.
어, 잡았어요?
아, 살려주세요.
나이스.
하는 중.
다이애나 노궁이에요. 오, 더블유 쿨 돌아야 돼.
아, 애쉬 아파요. 아, 미니언 때문에 Q를 못 맞춰요.
뒤에 봐줘.
성악이.
애니비아 미하긴 해요? 애니비아.
애니비아 죽었어.
아, 그래?
오,
애쉬 궁 돌았어요. 애쉬 궁 나한테 쐈는데 피했어요.
나이스.
잘했어.
<laughs> 굉장히 무섭네.
욕 먹고 싶다.
무난하게 이기겠군.
어?
어, 문도형 미안, 문도형 미안. 라인
새로운 마술발 쌓는 법.
나 육 레벨 찍자.
무빙이 엄청난데? 엄청난데? 다시 봐도 심상치 않은데.
와드 봐갖고.
저게 안 맞네.
오, 다코치 되는 중, 다코치.
어, 잠깐만.
자연은 어딨을까?
나이스. 우리 서포 짱쌤. 빼주고.
아우, 문도 개새끼 진짜 기분 존나 아프네.
여기서 바드 E 타고 올 것 같은데.
네, 그럴 것 같아.
애- 애니비아 텔 빠졌고.
근처에 있긴 있어야죠.
아래 무빙.
다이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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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애나.
달려주고.
이 가!
아, 왜 이렇게 아파해?
육 초. 살 수 있을까?
바드 킬각이 날카롭네.
잡았어요, 문도?
오,
살 수 있다고 외쳐!
살았구만.
야, 이 우리 서포 짱쌤.
나이스.
나이스. 손 들고 왔는데?
내가 봤을 때 저게 원딜 본체임.
아, 커버까지 너무 나이스예요.
그럼요. 이런 미니언 놓치지 않아요.
<laughs> 달아, 달아.
맛있어. 달아 달아. 이미 다 이거 피, 피 같은 경험치. 음, 맛있어요. bottom 쪽으로 정글 내려갔어요.
미드도 미아.
나.
이건 텔이 없음.
야, 방금 알았는데 칼날비 애쉬네?
프레이 유튜브 맞나?
어, 너 마나 없잖아.
다이애나.
라고 하기에는 정글이 있네.
맞네, 신파네.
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돈이 너무 아쉽네. 잘 팔까? 팔고 싶다.
저 새끼 위험.
신발값 다시 벌면 되지 않을까?
블루 나왔어요.
와드 박았어요. 깊게 박았는데? 바드 뒤에 바드.
어?
그럼 신발값은 다시 벌면 되는 거지.
존나 돌아다니.
바드라이.
다이애나도 아마 갈 거니까 빼면 좋.
바드라 열심히 돌아다니긴 할 거예요.
뺄 수 있어요? 문도 쪼이거든요 여기.
응, 뺐어.
응.
이미 살았지.
이게 왜 맞아? 억울하네. 전령 전령 하실래요?
응.
라인 밀었어. 또라이야 얘 혼자.
일로와.
또라이네.
빛으로!
까비.
큐! 아!
까비.
애니베비야.
애니 몇집.
아. 아니 이게 왜 안 맞음.
저거 풀 쓴 거죠.
자꾸 날 노려.
풀 쓴 거죠, 애쉬.
네, 십을
문도 죽이고
아, 삼십.
썼어요.
싶네.
플래시 있긴 해요.
여기?
궁극기로 날아갈 수 있긴 하거든.
평타?
이거 부숴도 되고요.
여기?
잠깐 남아 가지고.
응, 오케이, 오케이.
개 아프네. 바드가 애쉬보다 센 것 같은데.
감전이긴 해 바드.
이게 딜이 약간 이상하긴 해요. 여기.
음.
어?
벅차다. 아. 아. <laughs> 아.
달아. 달아, 달아. 달아, 달아.
어? 얘 무슨데?
어.
야 일로 와 개새끼야. 너 일로 와.
너 뭐야? 씹어주고.
머리 개새끼야.
아니 바드 씨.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아니 바드 딜이 이게 맞나?
너도 일로 와. 아 일로 안 와? 누나 이 새끼야.
여기, 여기, 애니비아, 애니비아, 여기 애니비아, 애니비아.
포기 안 해 나.
야, 우리 럭스 개쎄.
아!
근데 바드 왜 이렇게 아프지? 이상하네.
아! 아!
<laughs>
이거나 먹어라! 아!
아 절대 안 죽지.
아!
<laughs> 노플 노플.
너무 무서워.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죽는 줄 알았잖아.
아 일단 못 참았어요. 너무 빡쳤기 때문에 아니죠.
나도 달려가고 말았어.
이거 씨발 이즈리얼도 아니고.
블루 먹으러 와요.
네 갈게요.
뭐야? 오는 거야? 쟤 와? 오는 거야? 오는
받았는데 제압해도?
어, 천 번, 어!
이제 공
오! 진짜 잘 켜줬어. 나 나이스.
까비.
근데 바드, 바드킬이네? 개꿀.
그냥 드시면 됐다 그냥.
응, 기다렸네.
아니, 너무 이쁘게 제가 와가지고 죽일 생각 해버렸잖아.
혼자 오지 않겠죠 보통 보통 새끼. <laughs> 어 근데 와 내셔 뽑네. 뭐 옛날 트리오 아니고.
어, 잘 던지네. 어쩌라고.
누구 내셔가 더 센지 한번 겨뤄볼래?
나쁘지 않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디야?
아, 안돼.
정글. 이 jungling을 돌고 가는 거.
진짜 나한테만 왜 저러지?
아, 이 만스가. 그만 때려라, 만스가.
개너무하네 진짜.
공 이십사 초.
저 궁 되면은 한번 오실?
냉. 애니비아 노플이니까. 애쉬 잡고 싶네.
어.
궁 언제 돼요?
궁 십이 초, 십 초.
다이애나다.
가는 중.
이거 역갱 봐도 돼요.
음, 존나 보고 있어.
정조준 일격. 뿅.
할부 먹고 있다가 와도 됨.
아씨,
저 궁온. 저 갈게.
저 보통 이동이긴 해요 좀 있으면.
네,
바드 개 싫다.
오 쉣, 야 연기 뭐야?
맛있게 먹어요.
맛있네요.
다이애나 이쪽, 다이애나 이쪽에 있어요. 뭐지 이 잼드 새끼는? 아 맞은다. 너 때문에.
저게 맞네?
<laughs>
잡나? 와, 우리 서포 짱쌤.
본체가 럭스였던 거예요.
우리 서포 장난 아니야.
자, 너는 일로 오면 뒤지는 거다. 알겠지? 하이? 잘 가.
와우. 용으로 연결하면 되겠다. 정, 정글.
다이애나 따라가겠습니다.
돈이 너무 많긴 한데. 어, 맛있는 거 있다.
아니, 이게, 이게 내가 왜 맞아?
어. 아, 잠깐만. 타워냐 저거냐. 타워냐 저거냐. 난 둘 다.
와요, 와요. 안 늦어, 안 늦어, 안 늦어.
난 둘 다.
<laughs> 쟤 뭐야?
뭐야 너. <laughs>
<laughs> 내 블루 <laughs> 눈앞에서 뺏긴다.
그 뭐야.
<gasps> 뭐야? 아이, 잠깐만.
좀
저 욕 먹고 있을게요. 어, 알아서 해봐요.
왕께서 명하셨다. 알아서 해라.
알아서 해라. 난 욕을 먹겠다.
척. 척, 척.
네. 어?
악!
<laughs>
퉁.
뒤에서 뒤에서 큐만 써 가지고 벌 받았습니다.
뒤통수가 많이 따갑네.
아, 집 갔어. 아깝다. 아, 씨, 집 가네.
척. 아. 척. 척, 척. 아, 바드가 저보다 쌤!
어, 다행이다.
바드 미친 데미지.
안녕, 친구야?
어!
나 미친놈이라고 하는데.
아, 정조준 일격.
다이나 노공, 노공 노플.
어, 도망쳐!
오!
뿅.
뭐야, 저거.
아.
제 애쉬 맞지도 않는데 힐 썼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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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이상한 새끼 온다.
쫄아서. 이야, 빵빵하시네 아저씨.
못 피했다. 좆됐다. 갈게. 어, 아닌가?
진짜?
차.
생각보다 강인함이 높을 수도.
개새끼 일로 와봐. 숨어 있다. 어?
어?
들아.
제발! 아, 한입, 한입 나이스.
와, 저게 안 죽네.
맛있다.
아, 정글게.
애니비아 걸어오다 뒤져.
저 발사하고 싶.
이야, 씨. 우리 원딜 개쌤.
여기 하나 있긴 해요.
발사.
어,
벌써 지금 하나 있.
발.
기다려. 나 사거리 간다.
우리 원딜, 우리 원딜 짱쌤.
아.
존나 뛰어가는 중.
아, 있다. 야, 과연 처참하네.
아씨, 라인 먹기가 이렇게 힘든 건가? 아프다.
안녕 친구야. 독방 맞았네. 공포 공포 맞았네. 앞에 안 보이지?
엥.
<laughs> 앞에 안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여.
아, 미래가 없네, 미래가. 깜깜하네, 미래가.
이거나 먹어라.
어? 애쉬
어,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나 다리우스 변태지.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가볼까?
이거나 먹어라. 어. 어.
너무 좋아.
아.
어? 어떡하냐?
아. 아, 우리 원딜 짱쌤.
아, 뭐야, 럭스.
어? 나, 날 위한 통로?
오! <laughs>
날 위한 통로.
할 수 있냐?
사람, 사람, 사람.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아야.
잘 가?
나이스.
아, 맞네.
<laughs>
미친.
아, 바드 차원문. 개꿀.
화면 이렇게 됐네.
미드 밀어봐.
이지.
아, 끝나.
어,
개노잼.
쉽군.
개 빨리 끝나.
어.
아니, 이건 또 왜 이렇게 이기는 건데.
어련 쳐서. 항상
그것이 자랭이니까.